이리 만나기도 흔치 않고 양이들 말도 썩 잘하는 듯하니 혹시 내 뭐 하나만 물어도 되겠소? 러브가 무엇이오?
근데 그걸 왜 묻는 거예요?
하고 싶어 그러오. 벼슬보다 좋은 거라 하더이다.
총 쏘는 것보다 더 어렵고 그보다 더 위험하고 그보다 더 뜨거워야 하오.
꽤 어렵구려.
왜 내게 청하는 거예요?
동지니까.
아니 그렇소? 이 격변의 시대 나와 같은 쪽으로 걸을 동지 말이오.
어제는 멀고 오늘은 낯설며 내일은 두려운 격변의 시간이었다. 우리 모두는 그렇게 각자의 방법으로 격변하는 조선을 지나는 중이었다.
그것은 사대부 교수인 나 역시 예외가 아니었으니 뭐 누군가는 작금을 낭만의 시대라고도 하더이다.
애기씨! 애기씨! 저 기억 못하셔요?
아이고, 애기씨, 저 포목점 윤가 딸내미 남종이 아닙니까?
아, 못 본 새 훌쩍 커 못 알아보았다. 그래, 올해 몇이나 되었지?
제가 애기씨보다 2살 많습니다.
아,
아니 근데 니는 우찌 양이랑 같이 있노? 니 혹시 신식학당에 대이나?
예, 거기서 English를 배웁니다. 이분이 선생님이세요.
Nice to meet you.
양이의 말은 내가 영 서툴러서 뭐라고 하는지 통.
반가우시답니다.
나도 알아들었다. 양이들 말을 제법 하는구나. 그래, 그 잉글
신식학당에 잉글 뭔가 하는 거 말이오.
그건 배워 어디에 쓰오? 벼슬을 하오?
She said. 그리 어려운 말은 아직 못 배워 통변이 어렵습니다, 애기씨. 근데 저는 English를 배워 벼슬 말고 러브를 할 겁니다.
러브?
남정.
내 이때껏 들어보지 못한 것이다.
화면 살펴가셔, 애기씨.
그렇다면 저 아이들도 잉글 그 뭔가를 익혀 러브를 하려 하는 것인가?
러브? 벼슬 말고 하겠다는 거 보면 벼슬보다 좋은 것임이 분명한데.
좋은 것 가만 싹 다 해도 학당 소리는 그 입에 담지도 마이소.
대관절 그게 무엇이길래?
러브.
세상엔 이토록 궁금한 것들이 많아지는데
네가 기어이 내 세상사에 눈 돌리지 말라 그렇게 일렀거늘.
잘못했습니다.
안 믿는다.
진심입니다.
거짓이다. 금일부터 넌 바깥 출입을 금한다. 밤낮으로 논어를 읽고 필사하여 마음에 새기거라.
국가 정세를 좀 알고자 하여 몰래 수기신문 몇 차례 가져다 본 것이 이리도 혼이 날 일인가 말이다.
공자께서 무슨 말씀을 이리도 많이 하셔가지고.
와요.
가세. 할아버님께 아침 문안 드리러.
제가 부모님과 같은 전철을 밟을까봐 걱정하심을 다 알고 있습니다.
어떻게 한 번을 앉아, 한 번을.
하지만 세상이 바뀌었습니다, 할아버님.
달에 한번 기별지만 읽겠습니다. 천민도 신학문을 배워 벼슬을 하는 세상이온데 계집이라 하여 어찌.
계집의 학문이 그만하면 되었다. 단정히 있다가 혼인하여 지혜비 그늘에서 꽃처럼 살란 말이다. 나비나 수놓으며 살아. 화초나 수놓으며 살아. 그게 그리도 어렵단 말이냐?
그럼 차라리 죽겠습니다.
그럼 죽어라.
말은 그렇게 하셨지만 무슨 뜻이 있으신지 갑자기 포수를 찾아가라 심부름을 하셨다. 그곳에서 기다리는 것이 무엇이든 해낼 것이다. 나는 나라를 위해 살다간 부모님의 피를 이어받았다. 사내들만 야망을 품으란 법은 없지.
지금 이 시간부터 소인이 애기씨의 스승입니다.
스승? 자네가 내게 대체 뭘...
총포술입니다.
총포술? 내게 말인가?
어르신 명이 그러합니다. 흔히 하대는 곤란하겠지. 스승에게.
대체 할아버님과는 어찌하는 자인데 어찌하는 자이시온데?
옷부터 갈아입고 갈아입을 옷은 안에 있다.
떠나오기 전 할아버님의 당부는 딱 하나였다. 살아남아라. 이것이 나를 지킬 방도인가?
옷 갈아입고 총부터 쏘는 겐가? 혼잣말이었습니다.
질문 같았는데.
외인들은 앞다투어 조선으로 들어온다. 이 나라의 운명은 바람 앞에 등불과 마찬가지. 이제 글은 힘이 없다. 나는 총포로 할 것이다. 뭐 지금은 조금 서투르고 한참 부족하기도 하지만.
이제부터 총포술의 모든 것을 배우고 익힐 것이다. 어차피 피었다 질 꽃이면 제일 뜨거운 불꽃이 되어야 하지 않겠는가? 몇 번의 사기가 지나갔다. 황후가 시해당했고 나라님은 남의 나라 공사관으로 도망을 쳤다. 이제 더 이상 가만히 있을 수 없지.
近代国家として蘇る我々が未来の朝鮮のために。乾杯。
지금이다. 내가 아니다. 여기 누군가 있다. 어디지? 저자다. 아직 내 실력을 믿지 못하여 다른 쪽에서도 움직인 것인가? 그렇다면 저자는 활빈당? 혹은 스승님 아래 또 다른 의병인가? 그도 아니면 강원도 목단설이나 지리산 추설 쪽? 아무리 그렇다고 해도 이 위험천만한 상황에 참으로 대책 없는 자가 아닌가.
표적은 하나,
저격수는 둘.
동지인가?
하지만 시간이 얼마 없어. 사방에 낭인들이 몰려오고 있다. 저들에게 들키기 전 어서 빨리 몸을 숨겨야 해. 동지면 비켰어야 하고 적이었으면 더 서둘러 비켰어야 할 터인데 대체 정체가 뭐지? 잠깐, 이 냄새는...
화약 냄새다.
방금
저 산에.
저 여인.
짧은 순간 직감적으로 느낄 수 있었다. 이 낯선 이가 조금 전 그 저격수임을. 저 낯선 이는 내가 누구인지 모르는 듯하니 필시 이방인일 것이다. 전차가 지나가는 동안 사라져버린 남자. 그는 왜 친일 미 공사를 해쳤을까? 나의 아군인가, 적군인가? 그를 다시 만나기까진 그리 오래 걸리지 않았다. 미 공사의 죽음을 조사한다는 이유로 목격자란 명분을 내세워 나를 공사관으로 불러들인 자가 그 이방인이었으니까. 자, 나를 부른 연유가 뭐요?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 범행날엔 전등 점등식이 있었어. 발전기 소리가 커서 총소리가 묻혔고 거사후엔 인파에 섞여 자취를 감추기도 적절했어. 그래서 일부러 그날로 정한 거요. 맞소?
그걸 왜 나한테 물으시오?
그래서 도움을 청한 거요.
도울 생각 없소.
총알이 날아온 방향은 두 방향이었어. 정말 어느 한쪽도 보지 못했어.
못 봤소.
아직은 경계를 풀 수가 없다. 공사관의 영사 대리라는 자가 자신이 벌인 죽음의 진상을 파헤친다? 그렇다면 이자는 정체를 숨기고 이곳에 숨어든 건가? 이방인이? 대체 왜? 아니지. 조선 명문 사대부 가문의 교수이면서 숨어 의병 활동을 하는 나와 다를 것도 없지 않은가? 그저 비밀이 많은 것뿐.
난 본 것도 같은데.
표적이 같다 하여 나와 뜻이 같은 자인진 모르겠으나 그날 밤 불꽃 속으로 한 걸음 더 걸어 들어간 것은 피차 같을 터. 그리고 우린 서로에게 그 밝히고 싶지 않은 무언가를 들킨 듯하니.
수상한 게 그런 거라면 나도 본 것도 같소만.
애달프디 애달픈 이 시대, 엄중한 사명을 향해 나와 함께 러브하지 않겠소?